그러나 우리에게 한 하나님 곧 아버지가 계시니 만물이 그에게서 났고 우리도 그 위에 있고 구원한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시니 만물이 그로 말미암고 우리도 그로 말미암아 있느니라. 그러나 우리에게 한 하나님 곧 아버지가 계시니 만물이 그에게서 났고 우리도 그 위에 있고 구원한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시니 만물이 그로 말미암고 우리도 그로 말미암아 있느니라. 고린도전서 팔 장 육 절 말씀.
안녕 친구들, 잘 지냈나요?
안녕.
오늘 성경 이야기는 두 형제에 대한 이야기예요. 제시, 너도 남동생 있지?
네, 그런데 동생이 새로 선물 받은 제 미니카를 망가뜨렸어요. 그래서 동생 장난감 한 개를 부술 거예요.
제시, 그러면 안 되지.
하지만 너무 화나는 거려.
나도 알아. 하지만 화난다고 해서 잘못된 일을 하면 안 돼.
흥.
제시, 오늘 성경 이야기를 들어보자. 어떤 형이 동생에게 화가 나서 큰 잘못을 저질렀어. 친구들도 들어봐요. 아담과 하와는 에덴 동산을 떠난 후에 아이를 낳았어요. 한 아들의 이름은 가인이었고 다른 아들은 아벨이었어요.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지었기 때문에 이 아이들도 죄인이었어요.
아벨은 양치는 목자가 되었고 가인은 땅을 일구는 사람이 되었어요. 농사를 짓는 농부를 말하는 거예요. 어느 날 가인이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어요. 가인은 자기가 기른 곡식을 제물로 드렸어요. 아벨도 제사를 드렸어요. 아벨은 하나님께 자기 양을 제물로 드렸어요. 하나님은 아벨의 제물을 받으셨지만 가인의 제물은 받지 않으셨어요. 가인은 화가 났어요.
왜 화가 났느냐? 네가 옳은 일을 했다면 너의 제물도 기쁘게 받았을 것이다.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죄가 너를 마음대로 조종하지 않도록 조심해라. 너는 죄를 다스려야 한단다.
그 후 가인은 아벨을 들판으로 데리고 갔어요. 단 둘이 있을 때 가인은 자기 동생을 죽이고 말았어요. 하나님이 가인에게 물으셨어요.
가인아, 네 동생 아벨은 어디에 있느냐?
몰라요. 제가 동생을 지키는 사람이에요.
하지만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아세요. 가인이 한 일도 다 알고 계셨죠.
도대체 무슨 짓을 저질렀느냐?
하나님은 가인에게 벌을 줄 수밖에 없으셨어요. 이제 가인에게는 집이 없을 것이고 평생 동안 세상을 떠돌게 될 것이라고 하셨죠. 또 쉬고 싶어도 쉬지 못하며 농사를 지어도 아무것도 자라지 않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 이 벌은 제게 너무 무겁습니다. 제가 이곳을 떠나 세상을 떠돌면 사람들이 저를 죽이려고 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가인에게 표시를 해주셔서 어느 누구도 가인을 죽이지 못하도록 보호해 주셨어요. 가인은 그 땅을 떠나 놋이라는 곳에 가서 살았어요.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에게 아들을 더 주셨어요. 그 아이의 이름은 셋이에요. 아담과 하와의 가족은 점점 늘어났어요. 셋은 에노스라는 아들을 낳았어요. 이때부터 사람들은 하나님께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하나님은 누군가가 하와의 자손으로 태어나 죄를 없애버릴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가인은 그 사람이 아니었어요. 가인도 아담과 하와처럼 죄인일 뿐이었죠. 그래서 사람들은 하나님이 약속을 이루실 때를 기다리며 살았어요. 그때가 되면 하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보내셔서 죄인들을 구원하실 거예요.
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전도사님이에요. 오늘은 어린이 여러분들을 넓은 초원으로 한번 초대해 볼게요. 짜잔! 여기에 넓은 초원이 있는데 아담과 하와가 쫓겨나서 살던 곳이에요. 이렇게 넓은 초원에서 아담과 하와가 살다가 두 명의 아들을 낳았어요. 바로 가인과 아벨이에요. 오늘 이 초원에선 가인과 아벨이 나올 예정인데 두 사람은 뭘 했을까요? 여기에 돌이 이렇게 쌓여 있고 이쪽에도 돌이 이렇게 쌓여 있어요. 그리고 꼭대기에는 여기에는 양이 한 마리 있고 여기에는 과일들이 있네요. 이건 바로 옛날 옛날 사람들이 하나님께 예배하는 그런 장면이에요. 오늘 아벨이라는 사람이 먼저 등장해서 예배를 드릴 거예요. 하나님, 예배를 받아주세요 하고 기도하면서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예배를 드릴 때 여기 제단 위에다가 불을 펑 하고 붙이면서 예배를 드리고 있어요. 그랬더니 아벨의 예배는 하나님이 내가 예배를 받았다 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그런데 아벨의 형제가 누구라고 했죠? 아벨에겐 형이 있었는데 가인이라는 사람이에요. 가인이 똑같이 아벨이랑 예배를 드리는데 가인도 불을 황 해가지고 붙이면서 예배를 드렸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나는 너의 예배를 받지 않을 거야 라고 하셨어요. 왜 그러셨을까? 하나님은 아벨의 예배는 받으시고 가인의 예배는 왜 안 받으셨을까요? 그건 바로 가인이 나쁜 생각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와서 예배를 드렸기 때문이에요. 나쁜 생각, 죄라고 하는 건 동생을 미워하는 마음, 화가 나는 마음, 질투하는 마음, 이런 것들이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걸 방해하는 거였어요. 그래서 가인은 동생 아벨을 돌로 하고 때려서 동생을 죽여버렸어요. 이러면 절대 안 되는 일인데 말이에요. 어린 친구들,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이 너 근데 그러면 안 돼! 라고 했던 그 말씀 기억하나요? 그런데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 말씀을 어기고 죄를 지었어요. 그 죄를 지은 사람의 아들인 가인은 그 죄의 결과 사람을 미워하고 시기하고 질투하다가 쾅 하고 죽이는 그런 나쁜 일을 해버리고 말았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아담으로부터 온 사람들인데 어떻게 나쁜 마음을 안 품고 살아갈 수 있을까요? 그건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내주신 예수님을 믿으면서 살면 우리 마음에 나쁜 마음들이 다 물러가고 착한 마음들이 자리를 잡는답니다. 그러면 오늘 우리가 예수님을 의지해서 예수님, 우리 마음에 나쁜 마음을 다 몰아내주시고 착한 마음을 주세요 하고 기도해 볼까요? 자, 기도선. 아멘. 눈은 감고 무릎은 꿇고 예수님, 우리는 마음에 나쁜 생각을 가질 수밖에 없는 약한 사람인 걸 믿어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 마음에 나쁜 생각을 다 쫓아내고 예수님 마음을 마음에 담아서 착한 어린이가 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내 작은 입술을 모아 내 작은 정성을 모아 내 작은 마음을 모아 하나님께 고백하는 말, 감사해요 요 요 하나님 사랑해요 요 요 하나님 언제나 언제나 고백드릴래요. 감사해요 요 요 하나님 사랑해요 요 요 하나님 언제나 언제나 고백드릴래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